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커뮤니티 게시판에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투표 하나 올렸는데요. 미국차 브랜드 중에서 저희 시청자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브랜드가 어떤 브랜드일까? 네, 올렸는데 저는 그 포드, 링컨 뭐 이렇게 선택이 될 줄 알았는데 완전히 한 브랜드로 몰빵이 되었습니다. 그 브랜드는 바로 캐딜락인데요. 캐딜락 차종 굉장히 좀 희소성이 있고 도로에 많이 안 다니잖아요. 그래서 이 캐딜락 브랜드의 신차가 나온다는 소식에 이 신차가 어떤 경쟁력이 있고 장단점이 있는지 저와 함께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캐딜락 차량들 자체가 좀 비싸잖아요. 아무래도 수입 차량이니까. 그런데 이번에는요, 국산차보다 싸다, 혹은 국산차 경쟁력 대비했을 때 상품성도 굉장히 좋게 나오고요, 가격도 국산차 대비했을 때 굉장히 좋게 나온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 차량이기도 하죠. 자, 판매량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미국차 판매량이 저는 캐딜락이 투표에서 1등 했잖아요. 당연히 캐딜락이 나올 줄 알았는데요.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결과는 링컨이 285대, 포드가 229대, 캐딜락이 꼴찌예요. 57대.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것 같아요. 가장 브랜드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인데 판매량은 가장 저조하다. 왜일까요? 왜일까? 비싸서? 비싸서? 비싸서도 있어요. 아니야. 링컨도 비싼 차는 충분히 있으니까. 포드도 비싼 차량이 있고. 그게 아니라 저는 라인업 같아요. 저희 그 대중분들이, 일반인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 라인업이 탄탄하게 구성이 되어 있지 않다. 접근성이 좀 친근하지 않다. 좀 멀게 느껴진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아쉬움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신차 출시가 없기 때문에 이 이유도 있겠죠. 하지만 이번에 신차 출시 효과를 정말 100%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어떤 차량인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볼 차량은요, 첫 순수 전기 차량 리릭입니다. 리릭은 대형 전기 SUV입니다. 국내에서는 기아 EV9과 이제 치열한 경쟁이 예고가 되고 있고요. 올해 상반기에 출시를 잡고 있어요. 디자인을 살펴보게 되면요, 전면부 디자인 굉장히 멋져요. 멋지고 약간 그 위에 보면요, 그랜저 그리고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이런 느낌도 좀 나거든요. 위에 라인 자체가. 근데 전면부 느낌 자체는 캐딜락만의 그 시그니처인 일자 DRL이 들어가기 때문에 캐딜락 느낌이 확실히 나고요. 가장 좀 눈에 띄는 거는 이제 그릴 안에 들어가는 이 ambient, 이 ambient가 정말 미래적이고 멋지게 디자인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비싸 보이죠? 셀레스틱과 최근에 선보인 에스컬레이드 IQ 두 가지 모델과 이제 동일한 패밀리 룩을 갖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상징적인 이제 블랙 크리스털 그릴과 슬림한 vertical LED 헤드램프의 이제 조화를 통해서 캐딜락 특유의 디자인과 미래 지향적인 스타일링을 구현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여기에 더해 이제 크로스오버 스타일로 세련된 멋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auto flush door handle과 22인치 휠도 리릭의 존재감을 더해줬다라고 합니다. 실내 디자인을 보게 되면 33인치 대형 디스플레이와 19개의 AKG 스튜디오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ambient 색상이 26가지 색상으로도 나오게 되고요. 굉장히 좀 고급스럽죠. 자, SUV라고 했잖아요. 크로스오버의 스타일이고요.
차체 사이즈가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전장은 5m가 조금 안 됩니다. 거의 5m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폭도 2m가 조금 안 되죠. 전고는 1623. 그래서 전체적인 사이즈는 EV9보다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공간을 이제 결정하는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 EV9이랑 거의 흡사합니다. 3m가 좀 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 거주성만큼은 굉장히 넓을 것 같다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powertrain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출력 340마력, 최대 토크는 44.9km, 발휘하는 싱글 모터가 들어가고요. 후륜구동 베이스입니다. 두 번째 powertrain은요, 500마력을 내고요. 최고 토크 62.2km입니다. 듀얼 모터 4륜구동을 탑재하고 있고요. 이 두 가지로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12개 모듈로 구성된 102kW 대용량 배터리 팩이 탑재돼서 1회 충전 시 주행거리는요, 지난해 배출가스 및 소음 인증 절차를 받아서 복합 주행거리는 468km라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국산 경쟁차종 기아 EV9과 가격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에어와 어스 두 가지 트림으로 트림별 판매 가격은요, 각각 7,337만원 그리고 7,816만원부터 시작하고, 캐딜락 리릭은요, 북미 판매 가격이 58,950달러, 환화로 따지게 되면 7,650만원부터 시작한다고 해요. 차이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크진 않죠.
대표님, 저 여기서 궁금한 거.
네.
캐딜락은 할인이 없나요?
캐딜락은 항상 할인이 많이 들어갑니다. 다만 다른 브랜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처음 나왔을 때, 신차가 나왔을 때 그때는 할인이 적지만 재고가 쌓이면서 할인이 좀 많이 들어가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에스컬레이더가 제일 잘 팔리잖아요, 캐딜락에서는. 근데 그 모델은 잘 팔리니까 할인을 그렇게 많이 하는 경향은 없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조건 자체가 굉장히 좋죠. 네, 두 번째 이제 신차가 또 있는데요. 비스틱이라고 합니다. 과자 이름 같기도 해요. 비스틱은 어떤 차량일까요? 리릭을 따르는 이제 얼티엄 플랫폼 기반입니다. 외관은 에스컬레이드 IQ와 리릭 두 가지 차종과 거의 유사한 느낌이 들고요. 디자인의 특징으로는요, 상당히 긴 후드가 인상적이고요. 이는 에스컬레이더와 마찬가지로 큰 수납 공간으로 이제 위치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측면부는 이제 매끄러운 roofline과 리릭과 마찬가지로 flag 타입 사이드미러, 매립형 도어 핸들이 탑재되었네요. 실내 디자인은 리릭과 테마를 공유합니다. 아주 넉넉한 3열 7인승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차량에 대한 자세한 세부 정보는 공개되진 않았지만 테일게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602번 배지는 비스틱이 4륜구동과 이제 500마력을 발휘할 것으로 암시하고 있습니다. powertrain이 굉장히 좀 훌륭한 편이죠. 고성능이다. 따라서 주행거리도 리릭이랑 거의 비슷할 것 같습니다. 480km 이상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리릭보다는 이 비스틱이라는 차가 디자인이 조금 더 SUV스럽고 좀 멋있는 것 같아요.
리릭이 근데 후면부가 굉장히 이쁘게 딱 잘 빠지지 않아요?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크로스오버 디자인 있잖아요. 그 왜건 디자인, 그게 아직까지는 제 눈에는 좀 익숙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라서 이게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차량 업계에서는 비스틱의 판매 가격을 리릭보다 높고 에스컬레이드 IQ보다는 낮은 7만 달러, 환화로 봤을 때 9,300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는 경쟁 차종인 EQS SUV보다도요, 한 3천만 원 저렴한 수준입니다.
캐딜락이 엄청 비싼 브랜드인 줄 알았는데 요즘 좀 되게 저렴하게 내놓고 있네요.
아무래도 이제 판매가 안 되다 보니까 가격을 낮춰서라도 어느 정도 시장 점유율을 높여 나가겠다라고 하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차종 볼까요? 옵틱인데요. 이 차량 전기차 베이스를 갖고 있고요. 얼티엄 배터리 시스템이 탑재가 됐고, 이미지를 한번 보게 되면요, 리릭이랑 좀 디자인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그릴 부분이 리릭이 조금 더 멋스럽게 잘 웅장하게 표현을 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자형 헤드램프가 돋보이고 캐딜락의 최신 디자인들이 다 녹아져 있다라고 또 보여지기도 합니다. 중국에서 나온 정보인데요. 중국 정보를 보게 되면요, 크기가 전장 4826, 그리고 전폭이 1913, 전고가 1641, 휠베이스가 2954입니다. 그럼 기존 XT5보다 이제 길이와 이제 휠베이스가 조금씩은 늘어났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짧은 overhang이 특징이고요. 그리고 C pillar에는 독특한 이제 가니쉬가 배치되어 있는 게 특징이라고 봐주실 수 있겠습니다. 약간 여기 C pillar 부분 보게 되면 약간 투싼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해요. 이 C pillar 때문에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네, 아쉽게도 실내 디자인은 아직 공개가 되지는 않았지만 리릭이랑 좀 비슷하게 실내 디자인이 구성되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미 중국 시장에서 출시를 앞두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정보가 유출됐거든요. powertrain 정보가 싱글 모터 204마력 그리고 245마력 이 정도의 출력을 제공한다라고 하고 있고요. 듀얼 모터와 이제 사륜구동으로 제공한다라고 합니다. 최고 출력은 사륜구동 기준으로 했을 때 287마력이고요. 1회 완충 시에는요, 주행거리가 최대 480km 이상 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국내 이제 경쟁 차종으로 봤을 때는 이제 제네시스 GV60이랑 흡사하고요. GV60 차량 가격이 6,490만 원부터 이제 7,300 정도, 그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옵틱의 이제 기본 가격은 4만 달러부터 시작을 하죠. 환화 5천만 원대부터 시작을 하는 건데 GV60보다도 확실하게 또 저렴한 금액으로 출시를 한다라고 하니까 가격 경쟁력만큼은 충분히 있을 것으로 보여요. 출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과 중국 시장에 먼저 이제 출시를 한다고 하고 있고요. 아직 한국 시장의 출시 여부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김 빠지네요. <laughs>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하니까. 네, 이 외에도 이제 새로운 전동화 모델 에스컬레이드 IQ 그리고 셀레스틱 두 가지 모델 또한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컨텐츠와 맞지 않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서 출시 예정이 있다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캐딜락이 이제 접근성을 좀 많이 높이고 있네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봐요. 이제 대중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차량으로 만들기가 사실 굉장히 힘들거든요. 어느 특정한 그 모델을 가격 경쟁력도 좋아야 되고요, 디자인도 좋아야 되고, 그리고 AS 망도, 사후관리 부분도 확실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야지만 성공한다고 보는데, 아직까지 캐딜락이 보여주는 느낌, 이미지가 조금 뭐라 그래야 될까, 이게 말로 설명드리기가 되게 애매한데 소비자들이 그렇게 친근하게 다가가기 어려운 브랜드? 저는 그렇게 보여졌거든요. 물론 가장 큰 이유도 존재합니다. 차량을 구매하고 나서 이제 되팔잖아요. 되팔았을 때 가격, 잔존가치라고 하는데 이 중고 가격 방어가 캐딜락이 좀 안 되는 편이에요. 그만큼 많은 소비자들이 원하진 않으니까 중고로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의 수가 적겠죠. 그러니 아무래도 인기가 떨어지고 가격이 방어가 안 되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많이 고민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많은 판매가 돼야 되고 도로에 많이 보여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러려면 첫 번째 가격, 디자인, AS 뭐 이런 부분들이 완벽하게 준비가 돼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캐딜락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캐딜락의 신차, 많은 차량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차량들 딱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경쟁력이 좋죠. 가격도 저렴하고 디자인도 새롭고 뭐 혁신적이고 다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국내 시장에서는 이게 먹힐까? 그거는 저 역시나 아직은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저희가 여러 가지 자동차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커뮤니티 공간에 투표를 많이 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의견 남겨주시는 내용을 가지고 또 콘텐츠를 작성해 볼 테니까 투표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